차 방정식의 근이 세 개가 되려면 x축이 바로 y가 영일 때의 선이니까 이 x축과 삼 차 함수가 만나는 점이 세 개가 된다는 거죠. 그렇다면 극대는 x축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고 극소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겠네요. 삼 차 함수 중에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반대로 나타나겠죠? 그때는 극소가, 극대가 마이너스고 극소가 양수가 돼요. 이처럼 삼 차 함수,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세 개가 되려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부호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이렇게 구해볼게요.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제곱이고요. 는 마이너스 사, 방정식은 이항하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죠. 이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요. 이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부호가 달라야 돼요. 이 함수를 지엑스라고 해볼게요. 극대극소 지점의 x좌표를 알기 위해서 미분해야 되죠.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x좌표를 찾아야 돼요. 그러면 x 삼을 나누고 나서 방정식 는 영을 푸는 거예요. x는 영과 x는 이에이예요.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몰라서 극대, 극소 어느 지점인지는 모르지만 G 그래프에 영을 대입했을 때와 이에이를 대입했을 때 극대, 극소 지점의 부호가 다르면 이렇게 x축, 즉 y는 영 선과 만나는 점이 는 영이 되는 순간이 세 개가 되겠죠? 이것을 풀면 되는데 지엑스에다가 영 대입했을 때가 사고요. 지엑스에 x자리에 이에이를 넣었을 때가 팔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.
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고요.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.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일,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은 항상 양수거든요. 그래서 이 값은 항상 플러스니까 a 마이너스 일만 플러스면 돼요. 그러면 영보다 커지게 되겠죠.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. a 범위는 일보다 큰.